오늘도 현무경 정중가 중에서 이제 자부로 들어가는 건데, 지금 우리가 오부, 신부, 술부 세 개 끝나고 이제 네 번째 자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 오, 묘, 유 이렇게 되는데, 자 다음에 축은 음이니까 빼버리고 자축인, 그 다음에 묘 빼버리고 진, 사 음이니까 빼고 그 다음 미도 빼고 신, 유 음이니까 빼고 술. 이게 12지 중에서 양에 속하는 6개거든요. 근데 선천은 자에서 시작했지만은 후천은 오에서 시작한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오부, 이게 첫 번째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신부 두 번째 나오고, 술부가 세 번째 나오고, 오늘 하는 자부는 네 번째 나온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인부, 그 다음에 진부. 그래서 육부가 끝나면은 양부는 전부 다 끝나는 거예요. 이제. 양부는 6개죠. 그 다음에 이제 음부로 들어가는데, 음부의 시작은 이제 여기 오하고 미로부터 시작하죠. 근데 음부는 이렇게 거꾸로 들어간다 그랬죠. 미, 여기 사, 묘, 축, 해, 유. 그래서 유부가 맨 마지막에 나와요. 현무경에 보면은 유부가 맨 마지막에 나오면서 현무경의 상편이 끝나버려요. 현무경은 크게 상편과 하편으로 나눠졌는데, 그리고 이제 전편, 후편 그렇게 얘기도 하죠. 상편은 유부가 마지막이에요. 그 순서가 이제 이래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 이제 자부를 하는 거고, 현무경의 하편, 여기에는 뭐냐면 특징이 뭐냐면 문자로만 돼 있어요. 이거는 문자로만. 상편은 주로 영부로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12개, 12개, 그러니까 12개 영부가 주 내용을 이루고 있는데 반해서 현무경의 하편에는 영부는 단 한 개도 없고 오로지 문자로만 돼 있어요. 문자 644대로 되어 있는데, 영부가 없다는 그 얘기는 뭐냐면 그건 땅을 가리킨 거예요. 그 영부의 부라고 하는 것은 하늘 문명을 말하는 거예요, 원래요. 하늘에서는 문자를 쓰는 게 아니라 부를 쓴다고 이제 그랬거든요. 어쨌건 오늘은 오진술 자 네 번째에 속하는 자부로 들어갑니다.
그 자부를 보면은 요게 자부예요, 지금. 그렇게 돼서 이 충자, 욕야, 이악 충자 성공, 이선 충자 성공, 변무 이렇게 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아들 자체를 이렇게 붙인 거는 후세 사람들이 붙인 거죠. 이제 요 명칭을 자부라고 이제 그렇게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자자를 쓴 거지. 본래 정산께서 쓰신 그 원본에는 이런 게 없어요. 자부, 잔이, 오음이, 신인이, 오신수자인데 그런 지지 명칭이 단 한 개도 없어요. 그거는 장기준 씨나 이제 그 모산장 이런 사람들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명칭을 이렇게 붙인 거죠. 충자욕야. 충자는 뭐냐면 채울 충자거든요. 채울 충자. 채우는 것은 욕심이니, 채우는 것은 누구든지 바람 욕심이고 다 채우려고 하는 거죠. 이악 충자 성공. 악으로 채우는 게 성공하면 이선 충자 성공이다. 선으로 채우는 것도 성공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채우려고 하는 거, 뭐든지 부족한 걸 채우려고 하는 욕망은 나쁜 게 아닌 거죠. 그런데 악으로 채우려고 하는 게 있고 또 선으로 채우려고 하는 게 있는데, 가을이 되면은 열매를 맺어요. 열매는 반드시 가을에 맺어지는 거지 봄이나 여름에 맺어지는 건 진정한 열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충자욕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걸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열매가 맺어지는 걸 얘기한 거거든요. 즉 부천 가을이 왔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지금. 부천 가을에 열매를 맺는데, 열매를 맺을 때 보면은 그것이 악인지 선인지 다 드러나요. 우리가 봄에는 열매가 없어요. 전부 다 씨앗만 있거든. 근데 씨앗 자체를 보고서는 그게 잘 될지 안 될지 그걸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물론 벼씨도 있고 보리씨도 있고 씨의 모양이 다 다르죠. 다 다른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이 알찬 열매를 맺느냐 아니면은 열매가 허접한 열매를 맺느냐, 이제 그런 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영양분을 공급받고 그 다음에 일조량, 태양빛도 충분히 공급받을 적에 바라는 알찬 열매가 맺는 거거든요. 그 알찬 열매를 이 선충자라고 하는 거고, 이 악충자는 뭐냐면은 그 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선인지 악인지 하는 것은 드러난 열매, 가을이 돼야만이 아는 거지, 그 전에는 함부로 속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자부에서 이런 말씀을 한 것은 뭐냐면은 자부에서부터 그 열매가 드러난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영부를 보면 여기에 이렇게 그게 1양, 2양, 3양 그러잖아요. 3양, 3양이 가득 찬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선천에서는 양을 갖다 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음을 갖다 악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선천 물질 세상에서는 여자는 악의 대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멸시를 해버렸어요, 그냥. 남자는 잘생기고 못생긴 간에 하늘이라고 해갖고 무조건 떠받들었어요. 지극히 잘못된 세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권 운동가들은 이제는 그 핍박받은 여자가 주도권을 쥐어야 된다. 또 이제 그렇게 말하는 여권 운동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진정한 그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가 위에 있거나 여자가 위에 있거나 어느 한쪽에 위에서 주도권을 잡는 것, 그걸 가리킨 게 아니거든요. 진정한 주권은 뭐냐면 평등이에요. 음과 양이 하나로 되면 열십자가 돼요. 열십자가 될 적에 중심이 서고 동서남북이 다 열리는 거예요. 가고 오고 가고 오고 사방이 막힘이 없이 다 통하는 상태가, 그게 진정한 주권이 확립된 그런 상태를 가리키는 건데, 자꾸 핍박받았으니까 음이 이제는 한번 양을 갖다 눌러봐야 된다. 그런 식의 개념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지극히 잘못된 거죠. 그런 거를 없애려고 예수님도 왔고 부처님도 왔고 모든 성인들이 그런 세상을 일러주었던 건데, 그러니까 지금 그 여권 운동도 조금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요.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잘못 가고 있는 게 뭐냐면은 성씨를, 아이의 성씨를 여성의, 여자의 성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거는 지극히 잘못된 거예요. 씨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씨는 남자한테 있는 거지 여자한테 있는 게 아닙니다. 여자는 받치고 남자는 씨라고 이제 보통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왕씨 그런데 그거는 남자부터 계속 유전된 거죠. 정자 속에 있는 건데 그걸 여성의 씨를 바꾸고 또 그 자녀의 씨도 아버지의 성하고 어머니 성하고 같이 섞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국회의원도 있잖아요, 지금.
씨는 정자 속에 있는 거예요. 남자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남자라서 여자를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리는 진리입니다. 그런 모든 것을 왜 그렇게 어지럽게 되느냐 하면은 선이 뭔지, 여기 악도 그렇고 선도 그렇고 악을 채운다는 게 뭔지 선을 채운다는 게 뭔지 그 의미 자체가 제대로 정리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그걸 현무경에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조금 아까 제가 설명한 게 그대로 있어요. 지금 승자는 채우려고 하는 건 욕심인데 악으로 채우는 게 성공하면 선으로 채우는 것도 성공한다. 이제 그런 뜻이라 그랬거든요. 우리는 그래요. 욕심 있잖아요. 특히 불교에서는 욕심을 버려라. 불교뿐만이 아니라 그 목사님들 하면 그래요. 욕심을 버려라. 근데 욕심을 갖지 않으면 하고자 하는 욕망도 없어요. 욕심이 없으면은 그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욕구가 없는데 뭘 이룬다는 거죠? 욕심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다만 그것이 악으로 가느냐 선으로 가느냐 그 방향을 잘 정해야 되는 거지, 욕심 자체를 갖다 탓한다고 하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욕심의 어떤 의미 같은 것도 이 속에 다 들어있어요, 지금. 이걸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선악은 본래 없는 것이지만 현실에서는 존재한다 그랬어요. 선악은, 선과 악은 본래는 없는 거예요. 근데 현실에서는 존재를 해요. 자, 음과 양은 본래 하나입니다. 그 음과 양이 하나로 있는 걸 태극이라 해요. 이렇게. 태극 속에는 음도 있고 양도 있고, 또 반대로 보면 음도 없고 양도 없는 거예요. 그게. 이 속에 음양이 같이 있다가 때가 되면 음이 나오고 때가 되면 양이 나오고, 때가 되면 낮이 되고 때가 되면 밤이 되고, 밤낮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만약 밤이 없고 낮만 있다거나 낮이 없고 밤만 있다거나 하면은 이 세상은 다 죽어요. 생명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도 필요하고 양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 거거든요. 필요한데 그걸 적재적절해서 제대로 알맞게 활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선입니다. 선이 딴 게 아니고 바로 그거예요. 올바른 사물을 올바르게 제대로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 그게 선이에요.
사람들이 말하는 그 도덕과 윤리에 속한 그런 선과 악, 그거는 지극히 인위적인 거죠. 인위적이라고 하는 거는 억지스럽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말하는 선이 다른 지방에 가면 악이 되는 거고, 다른 지방의 악이 우리한테 오면 선이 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선과 악을 갖다가 규정을 갖다가 법이라 그러죠. <clears throat> 이놈의 법이 제대로 행사가 된다면 누가 뭐라 해요? 근데 권력 있는 사람한테는 돈이 없으면은 죄가 되고, 돈이 많으면은 죄가 없어지고, 유전무죄, 뭐 그렇게 그런 말이 생기는 그 이유가 바로 이 법을 갖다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법은 음과 양 그 자체가 음이 나쁘고 양이 좋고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낮이 선이고 밤이 악이다, 이렇게 말을 주장한다면 그 사람의 정신 상태가 의심스러운 거죠. 낮이나 밤은 다 귀한 가치가 있는 거죠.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다 그 나름의 고유한 가치가 있고, <clears throat> 근데 자기 안목으로 보다 보니까 요건 선이고 요건 악이다, 그렇게 나눈 게 세상에서 말하는 선악과예요. 창세기, 성경의 창세기에서 맨 처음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 성경은 그걸로 시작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본래는 선과 악이 없었다, 그 얘기입니다. 너희들이 너희들 눈으로 선과 악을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먹는 거, 그게 바로 죄고 그 결과는, 그 열매는 사망이다. 그렇게 가르친 게 성경의 말씀이었거든요. 그래서 선과 악을 자꾸 따진다는 이 자체가 사실은 피곤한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도 그냥 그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은 너는 욕은 잘하고 욕은 못한 거야. 요렇게 하면 안 돼. 요렇게 해야 돼. 그래서 자꾸 선과 악의 이분법으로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건 피곤한 거예요. 잘못했어도 너 잘해. 자꾸 용기를 주면서 지혜롭게 그 나쁜 버릇을 갖다 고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좋은 거지, 요건 선이고 요건 악이다, 그런 식으로 나눠서 편갈라가면서 이야기하면은 그거는 인생을 갖다가 망치는 거죠.
아무튼 선악은 본래 없는 것이지만 현실에서는 존재한다. 현무경에서는 악의 개념을 악으로 쓰지 않고 대신 서심이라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조금 아까 이 자부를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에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걸 보세요. 충자 요가 이악 그랬잖아요. 악할 때 이 악자를 나쁠 악자잖아요. 악할 악자. 요걸 보세요. 어떻게 썼느냐면 요렇게 하고 이렇게 썼잖아요. 원래 악자는 이렇게 쓰잖아요. 그 버금아자, 요게 이제 버금아자라죠, 이게. 버금아자에다가 이렇게 마음 심자를 붙인 게 악할 악자인데, 증산께서는 성역서자하고 마음심자, 서심이라고 일부러 이렇게 쓴 거예요. 증산이란 분이 악할 악자 한자를 몰라서 이렇게 쓴 게 아니고 서심이라고 일부러 쓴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썼느냐? 여기 이제 그 얘기했죠. 서심이라고 하는 것으로 알 수 있다 그랬거든요. 본래 악자는 버금 아 밑에 마음심을 쓴 것인데 아심을 서심으로 바꾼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이 버금 아자는 본래 그 어원이 어디서 나냐면요, 궁궐을 본떠서 사방으로 지붕과 담을 둘러치게 만든 집을 그린 문자였어요. 그러니까 궁궐처럼 큰 집, 으리으리한 집을 만들어 놓고 그게 궁궐하고 비슷하다. 궁궐은 아니지만은 궁궐하고 비슷하다. 맞먹는다 해갖고 버금아라는 말이 생긴 거예요. 버금이란 건 뭐냐면은 맞먹는다고 얘기 한마디로. 성경에도 마귀를 갖다 사탄이라 그러죠. 이제 사탄이란 뜻이 뭐냐면은 대적자라 해요. 대적한다. 대적을 쉽게 말하면은 맞짱 뜬다고 얘기해요. 그냥 맞먹는다. 자기가 진짜가 아닌데 진짜인 것처럼 하는 거. 그걸 사탄이라고 하고 대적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금아자에다가 마음심자라는 게 뭐냐면 버금가는 마음, 맞짱 뜨는 마음, 그겁니다, 본래.
근데 버금아자를 안 쓰고 선역서자, 마음십자, 서심이라고 한 그 이유가 있겠죠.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현무경 맨 처음에 입자사무, 혼자사무, 기서, 제동 그랬잖아요. 여기 기서, 제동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기억날 겁니다. 상서로움이 동방에 있다. 한 걸 갖다가 이 말씀을 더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선천의 물질 세상은 서심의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누리는 물질 문명은 동양에서 서양으로 간 게 아니고 서양에서 반대로 동양으로 온 겁니다. 동도서기란 말했어요. 동방은 도를 기본으로 하고 서방은 물질을 기본으로 한다. 동도서기의 기자는 그릇 기자죠, 원래. 이렇게. 그릇 기자인데, 이 그릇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물질 잡는 그릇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기계 문명 같은 거. 근데 동양은 서양에 그런 면으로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양에서 이제 문물이 발달하고 그 문물이 동양으로 들어오면서 뭐냐면은 기존에 돌을 갖다 위주로 하던 것들이 뒤집어진 거예요. 그걸 갖다 증사는 동심이 아니라 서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서방의 마음. 근데 서방의 마음 자체가 악은 아니지만은 현실을 놓고 볼 때, 서쪽에서 들어온 그 문명 자체를 놓고 볼 때 뭐냐면은 그거는 눈에 보이는 현실만 위주로 하는 거지, 그 현실이 생기게 한 그 근본적인 무형적인 그 상태는 이야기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방에서 들어온 그 과학 문명, 이제 문명, 과학 문명이고 서방의 과학 문명이 눈에 보이는 거고, 그것과 더불어서 눈에 안 보이는 그 세계를 논한 그런 문명을 그 기독교 문명이다. 성경은 본래 서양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동양에서 만들어졌죠. 원래는. 예수가 히브리, 그 이스라엘 사람 아닙니까? 그게 중동, 중동은 아시아입니다. 그게 동방, 동력동자잖아요. 동방에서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서방으로 건너갔다 다시 들어오면서 기독교가 변질이 된 거예요. 원래. 성서 자체는 물질 문명을 이야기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물질 문명을 위주로 하는 서방으로 갔다가 다시 들어오다 보니까 성경 자체도 물질 문명으로 뒤집어진 거예요. 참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그러다 보니까 그 성경에 있는 그 모든 것 다 물질적인 면으로만 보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그 처녀, 동정녀가 아기를 낳았다, 예수를 낳았다. 동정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것도 실제 동정녀가 아기를 낳은 걸로 알아요. 아니, 세상에 처녀가 아기를 어떻게 낳습니까? 이걸 진리라고 믿으면은 하나님 자체가 엉망이죠. 뭐하러 음하고 양을 만들어냈어요, 하나님이? 그냥 음양 만들 거 없이 애초부터 그냥 자기가 만들고 싶은 대로 그렇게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예수란 존재도 뭐하러 2000년이 지난 다음에 아담으로부터 2000년이 지난 다음에 예수를 만들어요? 처음부터 아담을 만들지 말고 예수를 만들었으면 되는 거죠. 제멋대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그건 아니잖아요. 모든 거는 이치고 모든 거는 법칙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그 이치나 법을 무시해버리고 제멋대로 한다면 그건 마귀지 어떻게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나 뭐 상제님이나 이제 그런 걸 믿는 까닭은 뭐냐면은 믿음이 가니까 그쪽을 그 말씀을 들으면은 영락없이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안 되는 당연한 귀결로 들어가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건데 지 맘대로 이랬다 저랬다. 분명히 에덴동에서 남자고 여자 만들어 놓고 나중에 남자 없이 여자 혼자서 아기를 낳았다. 동정녀가 아기를 낳았다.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지금 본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친 게 아닌데 서양의 물질 문명, 눈에 보이는 <clears throat> 문명의 눈으로, 물질적인 안목으로 성경을 보다 보니까 그렇게 변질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금. 진짜 큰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런 걸 믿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도 몇 천만 명이 넘어요, 지금.
아무튼 증산께서는 악을 갖다가 선역서 마음심 이렇게 입으로 기록을 했는데 그 얘기, 그 까닭은 서심이 악이다. 그 얘기예요. 서방에서 온 마음이 악이다. 그럼 그 공간적으로는 물론 유럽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서방을 말했다고 하지만은 그거는 눈에 보이는 거죠. 눈에 안 보이는 서심이 문제죠. 이걸 얘기하려고 했던 거죠. 그럼 눈에 안 보이는 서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둠을 말한 거예요. 밝은 것은 동이라 해요. 그 지서 제동했던 그 이유가